시작할 때 말씀드렸던 대로 우리 교회는 창설자부터 순교자이십니다. 예수님. 오늘 코르넬리오, 성 치프리아노 두 분도 창시자 예수님처럼 순교하셨습니다. 2000년이 넘도록 그분들의 순교를 우리는 기리고 있습니다. 멀리 갈 필요 없습니다. 우리 근대사에도 이런 피 흘림이 엄청났습니다. 제주에서 4.3 때 3만 명이 학살되었다고 하지요. 더 많이 추산하는 분들도 계십니다만 3만 명이라고 치고 우리 조선시대의 한국 역사 안에 순교자 2만 명이라고 합니다. 피비린내나는 박해였었는데 1984년 103분을 성인으로 추대했습니다. 한국교회의 영광입니다. 14년에 성 프란치스코 교황께서 오셔서 124위의 성인을 추대했습니다. 이런 박해 성인의 수로 보나 지구촌에 유례 없는 이 조그만 나라 우리의 역사입니다. 자랑스럽습니다. 정말 창시자 예수님의 길을 따르고 그분을 사랑해서 피를 흘렸으니 영광을 받아야 마땅합니다. 지금 그런 순교를 피하고 순교라는 순자도 듣기 싫고 이 세상의 영 앞에서 잘 살고자 하는 사람들에게는 미친 것 같이 보일지 모르나 영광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렇게 되는 이유는요, 참 주님의 길을 따라 진리를 위해서 정의를 위해서 몸 바치는 사람은 반드시 죽지 아니하고 우리 창시자 예수님처럼 되살아난다는 그 희망이 꽉 차 있는 것입니다. 그거 없으면 소용없어.
매일 미사를 하고 매일 기도를 해도 그 마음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 이게 오늘 제 말의 핵심이고, 복음 말씀에 딱 꽂히는 게 있어요. 예수님 주변에 여자분들이 많았더라고. 자기 재산 다 내놓고 예수님과 제자들에게 시중 들고 함께 하셨다는 대목이 확실히 있잖아요. 나는 강정의 지킴이들이 생각나더라고. 그분들이 없었더라면 우리가 이 순간까지 버티고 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의 거짓말인가요? 참 저희 잘난 것도 있고 힘있게 싸우지도 못했었지만 우리 주변에서 함께 해주고 도와준 그분들을 잊을 수가 없더라 이 이야기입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는 서로 신뢰를 가지고 살았습니다. 짝하면 입맛이더라고. 우리 얼굴만 봐도 다 알더라고. 근심스러운 얼굴을 얼른 잊고 함께 해주고, 아파할 때 가장 가까이 해주고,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하고, 이렇게 신뢰를 깨졌는데 만약에 이 신뢰를 깨지는 일이 벌어졌다 하면은 이 얼마나 불행한 일이겠느냐 이 얘기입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있었어요. 저기 성서에 병 들고 한 사람들, 죽은 자들, 이게 병든 사람, 죽은 자 무엇을 의미하나 했더니 악의 세력이야. 사람을 괴롭히는 거. 사람을 괴롭히는 거. 이것을 물리치는데 우리는 최선을 다해야 하고, 그걸 물리치기 위해서 당하는 모든 희생은 감수해야 하고, 죽더라도 해야 하고 하는 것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내 생각해도 지금 뭐 온 세상이 만연돼 있는데, 제가 한국 천주교 각 교우마다 막 그 순교 성지 찾느라고 정신없어요. 조금만 근거 있어도 여기는 순교지다 라고 하고 그냥 그 순교자를 현양하기 위해서 돈을 들여서 시설을 하고 건물을 짓고 하는 거 박수 칩니다. 잘하는 일입니다. 그걸 볼 때 사람들이 그분들이 값진 죽음을 생각하고 그분들이 오늘 또 죽지 않고 오늘 살아있구나라고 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정작 이 병과 죽음을 의미하는 이 악의 세력에 대해서 아무 일도 하지 않는다면 뭐 그건 그림일 뿐입니다. 더불어서 우리는 세상의 악을 저지하기 위해서 나서야 한다는 이 얘기죠. 그것이 없다면 의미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여기 이 미사천막을 길이 보존하고 싶습니다. 이른바 이 강정의 골고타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저희가 막지 않으니까 별 장애가 없네. 막으면서 미사를 했더니 이 미사를 없애려고 기를 쓰고 <laughs> 그 공사를 막으며 앉아 있는 걸 얼마나 막 싫어하고 그랬는지 모릅니다. 근데 그게 없어지니까 뭐 조용한 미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언제 어떤 시련이 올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더라도 우리는 이 기도의 행렬을 이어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잠시 묵상하십니다.